자, 지금 이제 강원도 가는 고속도로 광주 원주 고속도로 가고 있는데 100km로 그 자율주행 맞춰놓고 지금 핸들도 자동으로 맞춰놨습니다. 예, 앞차가 가까워지니까 이제 속도가 줄죠. 제가 이 상태에서 핸들을 잡으세요 뜹니다. 몇 초 있다가. 그럼 제가 핸들 한번 안 잡아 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, 예, 지금 안전한 장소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예, 안전상의 문제는 없습니다. 예, 1차적으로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핸들을 잡으세요 라고 울리면서 뜹니다. 이 상태에서도 계속 한번 안 잡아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잘 가고 있고, 예, 앞차가 또 멀어지니까 이제 100km에 맞춰지면서 가고 있죠. 자, 1차선 아니고 지금 2차선에서 100km로 가고 있기 때문에 1차선 정속주행 욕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계속 안 잡아 보겠습니다. 한번. 예, 이러면 삐비비 하면서 해제되었습니다 하면서 이게 풀려버립니다. 그냥. 예, 지금 이게 풀린 거예요, 핸들. 예, 지금 핸들 풀려, 이제 차선 못 잡죠? 예, 핸들 잡아서 이렇게 됩니다. 속도는 100km 유지하되 이게 핸들이 그냥 풀려버려요, 안 잡으면은. 예, 그런 다음에 다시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해줘야지, 예, 다시 설정이 되는 겁니다. 예, 핸들은 항상 잡아야 된다. 예, 자율주행 믿으면 안 된다. 이걸 항상 명심하시고, 예, 운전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